아니 정말 대단한 게 2002년이면 모든 사람들이 월드컵에 집중할 때였고 게다가 방송 활동도 안 하셨는데 그 정도 히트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죠.
예. 예. 예, 감사드릴 뿐이죠. 예.
2002년이면은 우리 달샤벳이 몇 살 때죠?
저 초등학생 2학년, 1학년 때. 네. 5학년.
그 윤민수 선배님 목소리는 잘 알죠?
아, 잘 알죠.
그럼요.
저희는 라이브로 굉장히 많이 들었었죠. 회식 때.
회식 때?
대표님이세요.
대표님이세요.
대표님이십니다.
근데 수빈 씨
네.
아, 예.
있잖아요. 수빈 씨가 윤민수 씨 성대모사 가능해요.
화이팅!
화이팅.
누구요?
네, 수빈이가.
예.
진짜로?
수빈 씨가
누구 성대모사요?
아, 저희가.
윤민수 씨 성대모사가 가능해요.
아, 정말?
예.
아. 너 다시 돌아와 주라.
아, 저게. <laughs> 개숨 나왔어요, 개숨.
오!
아,
오! 오!
이 마이크 떠는 게
개숨과 그 마이크 잡는 그
예.
중요해, 이게.
모든 게 나왔네요.
그립.
제가 이거 하는 요 느낌이랑.
네, 완벽했네요.
예. 대단한데요?
예.
예.
달샤벳은 후 많이 봤겠네요.
한 번 봤어요.
근데 굉장히 애기 때 한 번 밖에 못 봤어요.
제 솔비 씨, 후 얘기 그만. <laughs> 예, 우리 지금 윤민수 편이에요. 윤후 편이 아니고.